온라인 토요 새벽을 드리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마다 그리고 처소마다 하나님께서 이곳과 동일한 은혜 그리고 놀라운 역사를 함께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제 어느 길로 걸어갈 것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전 세계에 유례없는 위기가 찾아왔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로 일 차 세계대전이죠. 이 일 차 세계대전이 얼마나 큰 전쟁이었냐면은 이 전쟁에 투입된 군인의 숫자만 칠천만 명이나 되고, 그리고 이 전쟁이 벌어지는 사 년 동안에 죽은 사람만 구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전쟁이 벌어지는데 유례없는 전쟁 이 차 세계대전이죠. 이 차 세계대전은 아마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를 낸 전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차례의 크나큰 전쟁을 통하여서 벌어진 이 문제 때문에 인류 역사에 큰 상처를 남겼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게 만들었죠. 그리고 그 생각과 그 마음의 끝에는 신앙의 변화도 함께 가져오게 만들었습니다. 이 큰 위기 끝에 신앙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났느냐? 먼저는 하나님께 돌아가자라는 변화가 생긴 것이죠. 이 세계대전을 통하여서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선한 줄 알았고, 그리고 인간의 지성이 최고의 지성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인간의 본성 자체가 좋지 않은 거예요. 돈과 권력을 맛보면 맛볼수록 쉽게 타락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깨달았던 것이죠. 그리고 인간이 이끌고 나가는 그 미래는 유토피아적인 미래만 기다릴 줄 알았는데 인간을 이끌고 나가는 곳마다 전쟁이 일어나고 피해가 생기고, 그리고 그곳 가운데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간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는 변화의 움직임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신앙 회복의 움직임들만 있으면 참 좋겠지만 이 신앙의 움직임과 달리 더욱더 강력하게 움직임이 일어났던 것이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이 세계 대전을 통하여서 이들이 느낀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침묵이었죠. 우리가 고통을 받고 있었을 때 도대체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는가? 만약에 하나님이 그저 우리가 고통받을 때 지켜보고만 있는 하나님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 스스로 책임을 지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 분위기를 굉장히 잘 묘사해주는 어떤 한 사람이 있는데, 페스트라는 소설을 쓴 프랑스 작가 까뮈라는 사람이 이 당시 분위기를 압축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하나님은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것을 방해한다. 인류 역사에 큰 위기를 가져왔던 이 세계대전은 신앙 가운데 큰 갈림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떠날 것이냐. 세계대전 이후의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을 따랐던 자는 정말 영적 대부흥의 역사를 맛본 반면에 하나님을 떠나버린 자는 실존주의와 허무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어버렸죠. 그리고 그것은 유럽 교회의 몰락을 가져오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흔드는 이 큰 위기는 원하던 원치 않던 우리를 신앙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지금 백 년 뒤에 유례가 없는 지금 이 코로나 시기 가운데 우리는 또다시 원하던 원치 않던 신앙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지나가면서 신앙 가운데 많은 고민을 하게 될지도 몰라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한 생각, 수많은 생각들로 혼란스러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 가운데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할 것인가? 북녘 땅을 보면은 여러분이 잘 아는 두 강이 있습니다. 압록강과 두만강이죠. 근데 이 압록강과 두만강은 한쪽은 동쪽으로, 한쪽은 서쪽으로 흐르는, 흐르는 강이에요. 근데 그 경계점이 어디냐면 백두산이죠. 백두산에 빗방울이 떨어질 때 어느 면을 타고 흘렀느냐에 따라서 압록강이 될 수도 있고 두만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기 가운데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다짐이 우리의 앞으로의 신앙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이 시간 가운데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 가운데서 휩쓸리지 않고 신앙의 닻을 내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문제의 원인을 살펴봐야 되겠죠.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모든 요인들이 가만히 살펴보니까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가만히 사도 바울이 살펴보니까 이 문제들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어디서 오느냐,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악한 마음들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악한 마음들, 탐심들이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아요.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다가 큰 위기를 만났을 때 신앙을 좌절시켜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악한 마음, 그것을 사도 바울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 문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이 우상숭배를 우리 자신은 잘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원하는 것으로, 다른 것으로 교체해서 영광을 누리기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야 될 그 기쁨을 내가 만드는 그 기쁨을 통해서 누리기를 원하면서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고 있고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먼저 발견해야 됩니다. 뉴욕의 리드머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팀 켈러 목사님이 자신 안에 있는 감춰놓은 이 우상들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로 압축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생각을 먼저 점검하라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의 일이 바로 당신의 신앙이다. 혼자 있을 때의 생각이 바로 당신의 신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신경 쓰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흘러가는 생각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무심결에 우리가 습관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기쁨과 안락함을 얻으려고 하는 대상이 무엇, 무엇인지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다른 것인지. 만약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가운데에서 기쁨을 얻고자 노력을 하고 있다면, 안락을 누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 안에 우리도 모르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물질 쓰는 것을 확인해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돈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곳에 그 물질이 흘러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의 부분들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때로는 차라는 부분에, 때로는 집이라는 부분에 뭔가 나의 이름을 높여주고 내 지위의 상징물과 같은 것들에 우리는 물질을 투자를 하죠. 우리는 아니라고 부정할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변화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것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살아가게끔 만든다는 것이에요. 팀 켈러 목사님은 그것을 바로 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위기의 때에 자신의 태도를 확인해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그 위기의 때에 뭔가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 희망과 소망이 꺾였을 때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하십니까? 아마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는 분노하는 마음이 생길지도 모르죠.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분노와 두려움이 왜 생기고 있는 것인지 우리의 자신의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기 때문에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내 마음 가운데 분노가 생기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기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평소의 생각을 점검하고 물질이 어디에 사용되는지를 확인해 보고, 그리고 위기의 때 자신의 태도를 곰곰이 살펴보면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우리 자신 가운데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죠. 지금 이 시기는 어려운 시기이기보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상들을 끊어내고 우상들을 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적극적으로 우리의 자신 가운데에서 진짜 신앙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끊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신앙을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상을 끊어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 안에 우상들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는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세 가지로 압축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우상들을 하나님으로 대체하라는 것입니다.
우상들을 하나님으로 대체하라. 이 대체한다는 말은 이전 것을 남겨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안에 차지하고 있던 자리들을 송두리째 빼어버리고 그 자리 가운데 다른 것으로 채워 넣으라는 이야기죠. 이 열왕기 하를 보면은 이 문제를 너무나도 간과히 여겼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담왕이죠. 열왕기하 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면은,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요, 요담 왕은 굉장히 유대 왕 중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려고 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노력을 했던 왕이었어요. 그리고 그 말대로 실제로 행했던 왕이죠. 하지만 그가 놓쳤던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가 놓쳤던 것은 이전 자리를 내버려 두고 우상 자리를 내버려 두고 하나님께 더욱더 열심만 가지면은 그 문제가 해결되리라, 그 문제가 없어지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전 자리는 그대로 남겨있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묵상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예배하면은 이전의 자리가 남아있더라도 별 문제가 없을 것이다라고 이 요담왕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요담왕의 발목을 잡죠. 이 우상의 자리를 남겨놓은 덕분에 그의 아들 아하스에 가서는 또다시 우상의 자리에 넘어지게 되고 유대의 왕국의 몰락의 시기를 걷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우상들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우상들이 차지하고 있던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으로 대체해야 돼요. 우리의 우상들 가운데 투자하고 있었던 시간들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우상들 가운데 버려진 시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시간만큼 하나님의 시간을 그 시간으로 집어넣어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꿔놔야 된다는 거예요. 우상으로부터 얻어놓을, 얻어놨던 그 기쁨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기쁨과 다르게 하나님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을 없애고 그 기쁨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기쁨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안에 차지하고 있던 이 우상의 자들이, 자리들이 하나님의 자리로 바꿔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 중심적 사고로 전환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고의 전환이라고 말하는 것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는 인간 중심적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하나님 중심적 사고로 전환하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자면 초점을 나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라는 것이에요.
어떤 분이 카카오톡으로 얼마 전에 이미지 한 컷을 보내주신 적이 있으십니다. 근데 이미지 컷을 보니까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교회가 문 닫아진 이 결과를 보고 사단과 하나님이 대화하는 내용이 이미지 한 컷에 기록이 돼 있어요. 거기서 보니까 이 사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문을 모두 다 닫게 만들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가정이 교회가 되게 만들었다. 인간 중심적인 사고로 보면은 우리의 삶의 모든 고난과 모든 고통이 느껴지죠. 인간 중심적인 사고로 보면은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들은 고난과 고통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로 이 세상을 바라보다 보면은 하나님의 이끄심과 돌보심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다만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사도 바울은 환난을 많이 당했던 한 사람 중입니다. 사도 바울은 굉장히 전도 여행을 하면서 환난을 굉장히 많이 당했죠. 성경을 보니까 사십에서 한 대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 세 번 태장을 맞았고 그리고 세 번 파선을 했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바다를 유랑했고 그리고 수없이 옥에 갇히고 여러 번 죽을 뻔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이런 환난을 자기의 관점에서 문제를 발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한 것이죠. 이 환난은 너무나도 힘들지만, 이 환난은 나를 넘어뜨리고 있지만, 이 환난을 가만히 보니까 이 환난은 앞으로 다가올 그 환난들을 이겨낼 인내의 근력들을 만들어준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인내의 근력들은 또다시 무엇을 만들어주느냐? 나를 순금과 같이, 나를 정금과 같이 더욱더 연단시키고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을 또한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그 연단된 자신은 세상의 어떤 풍파가 흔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을 자신에게 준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 확신을 갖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이 사실을 너무나도 절감했고 너무나도 잘 알았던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고 우리들의 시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 사고의 전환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우상들의 생각을 없앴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손길들을 기억할 수 있는 중요한 장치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우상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주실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많이 경험을 했을 거예요. 기대가 없을 때에는 즐겁지가 않습니다. 기대가 없을 때는 열정이 생기지 않아요. 기대가 없을 때는 차라리 그 시간 가운데 다른 거를 하면 더 낫겠다라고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대감이 생길 땐 어떤가요? 무엇인가 하고 싶어하는 열정이 생기고 즐거움이 생기고 기쁨이 생기고 그곳에 자신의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기 시작하죠. 우리가 우상들에게 수많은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왜 하나님께 우리가 기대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사도 바울은 율법을 굉장히 잘 알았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로마 시민권자였죠. 그런데 하나님을 깨닫고 보니까 자신의 민족을 유지하고 있는 것, 그리고 나를 정결케 하고 있는 것이 율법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발견하다 보니까 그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일을 덮고 있는 믿음의 은혜를 발견하게 된 것이에요. 이전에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기득권자인 줄 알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깨닫고 보니까 이 세상 가운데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수 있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된 순간에 이전에 바라봤던 것들, 이전에 기대했던 것들이 다 하찮은 것임을, 별 볼 일 없는 것임을 사도 바울은 절감했던 것입니다. 진짜를 알게 되는 순간에 가짜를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명품백을 가졌다고 한다면 가짜 백을 여전히 들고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버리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장차 우리에게 주실 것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을 너무나도 값지고 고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붙잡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은 무엇이냐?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실 거란 거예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붙잡고 살아갈 것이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환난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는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도 아니고 그냥 떠나보내는 시간도 아니라 우리 이 시기 가운데 결정해야 되는 시기이죠. 이 시기 속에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신앙은 변화하고 있고, 그리고 그 시기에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또다시 선택의 기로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키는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깨닫지 못했던 우상들이죠. 환난 속에서 드러난 이 감춰진 우상들을 우리가 끊어버릴 때 우리의 신앙은 이전의 신앙과는 전혀 다른 신앙의 차원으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이전에 누리지 못했던 그 기쁨들을 이 순간을 통하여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이 시기 가운데 우리가 우상을 끊어내지 못하고 우리가 그저 우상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게 된다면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되겠죠. 우리가 지금 이 시기 가운데 어떤 것을 선택할지, 그리고 어떻게 나가야 될지 우리가 결단할 수 있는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시기에 있습니다. 이 위기가 끝나면은 우리는 또다시 신앙의 변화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기를 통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선택하며 그 신앙의 닻을 내려 놀라운 신앙의 차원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보게 되는 날, 마치 모세가 하나님을 가까이 뵙고 그 얼굴빛에 광채가 나듯이 우리가 서로 보게 되는 그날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서로에게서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